밀양시에서 그걸 이제 15일 동안 차단을 시켜줘서 저희가 그 안에서 찍을 수 있었고, 그리고 또 어떤 질문이었죠? 말투 때문에 제가 그쪽이 반가워가지고.
아니, 장소가 도시가 아니고 한적한 곳을 먼저 택하셨잖아요.
아, 네네네. 네네네.
그 부분이 제일 궁금했다는 거죠.
예, 저 터널이 아까 영화에도 나오지만 유일하게 140을 넘기는 터널이에요. 애들이 살고 있었어요. 맞죠? 그러니까 이제 저 터널을 사람들이 소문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고, 경찰도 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올 거다라는 위협 아닌 위협이 돼버렸고, 어떤 단주의 기억에서는 모이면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걸 알고 있고, 그걸 막기 위해서. 하지만 그 터널조차도 이제 고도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본인들이 나가야 되는 상황, 근데 잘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터널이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머니 배일 수도 있고, 우리가 애초에 태초에 있던 그 안전한 공간일 수 있지만 나가면 굉장히 위험하잖아요. 우리가 엄마 뱃속이 가장 안전했듯이 사실 그 부분을 좀 이야기한 부분이 있었고, 예, 그 말 그대로 우리 입장이라는 게 항상 이게 지금 내가 이 사람 상대를 하고 있지만 이게 과연 오늘만 이렇게 하고 내일이면 또 다른 성격으로 변해서 또 그걸 반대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 벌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은 우리 사회에 어떤 일어나는 일들을 좀 더 축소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어디서 오셨어요, 근데?
서울 살고 있어요.
아, <laughs> 아니 서울에 살고 있죠. 고향이.